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제 소띠.
소띠는 조금 사심이 들어가도 돼요?
쌤도 소띠시나요?
네, 소띠요.
네, 그러면 이제 소띠 2021년 신축년 신년 운세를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소띠들은요, 제가 소띠라서 그런 거는 아니에요. 소띠들은 되게 부지런하고 거짓말도 할 줄 모르고요. 착하고요. 그리고 얼굴도 이쁘고요. 마음씨가 너무 고와요. 잠깐 농담했고요. 소띠는요, 마음씨 성향 자체가요, 굉장히 착한 사람들이 많아요. 남한테 이렇게 악하게 해도 뒤돌아서 참, 아, 내가 너무 심하게 했나? 아니면 내가 그 사람한테 상처를 줬나? 좀 미안하네? 이런 마음을 혼자서 가지고 혼자 울고 그런 성향들이 많아요. 무난하지는 못했어요. 경자년에 굉장히 힘들었어요. 돈이 힘들지 않으면 인간 구설이 힘들고, 인간 구설이 힘들지 않으면 집안에 부모님이 좀 아프시다든지, 부모님이 또 괜찮으시면 남매나 형제지간들이 또 좀 아프거나 뭐 남매 형제간들의 좀 사이가 안 좋다거나 반드시 한 가지는 치고 지나갔을 거예요. 그래서 20대 소띠든 30대 소띠, 40대, 50대, 60대, 70대 모든 소띠들이 안 좋았던 그런 가슴 아팠던 기억들은 한 가지씩 꼭 있으실 거예요. 25살의 정축생 소띠부터 말씀드릴게요. 특별하게 뭐 어떻게 말씀을 드릴 건 없어요. 그냥 교우관계에 있어서 조금 친구들하고 트러블이 있었다거나, 아니면 내가 지금 어디에 돈을 벌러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갈까? 이걸 할까? 저걸 할까? 그런 특별하게 직업을 자기가 뭐 개중에 전문직인 사람들도 있어요. 말고는 외에는 다른 특별하게 내가 여기서 할까 저기서 할까 이런 게 특별히 없었어요. 그냥 단기 알바를 조금 했다거나 아직까지도 부모님한테 조금 도움을 받았다거나 이런 경우가 많았을 거예요. 그런데 다가오는 신축년에는요, 뭐 나갈 삼재다 이런 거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제가 항상 주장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 긍정의 힘이요. 항상 밝게 웃고요. 20대 언니 오빠야들을요, 힘내시고요. 나는 언제나 할 수 있다. I can do it. 아시겠죠? 그런 마인드로 가시면요, 언제나 좋은 기운은 항상 내 곁에 있다고 그걸 전 말씀드리고 싶어요. 20대 언니 오빠들 화이팅! 제가 좀 오버했나요?
아니요, 아니요.
다음 30대 언니 오빠들은요, 저를 보시면 돼요. 신축년에는요, 다른 거는 다 필요 없어요.
잘할 수 있다는 마음 하나만 딱 가지시고요. 오뚜기가 되어야 돼요. 쓰러지면 또 다시 일어나고 쓰러지면 또 다시 일어나고 그런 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삼재 끝나면요, 자꾸 뭐 삼재 삼재 그렇게 하는데 입으로 자꾸 짖는 것보다는 그런 마음을 비우고 아, 나 이거 하면 잘 될 거야, 그런 마음으로요 다시 오뚜기처럼 그렇게 씩씩하게 걸어가시는 거예요. 49세는 계축생이네요. 계축생 소띠 이모 삼촌들은요, 사실상 작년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어요. 대박난 사람도 있다고 그러는데 복삼재였던 것 같아요. 뭐 굳이 삼재를 자꾸 들먹일 필요는 없는데 나는 왜 이래 하면서도 뒤에 좋은 일이 있었어요. 항상 뒷마무리는 웃으면서 끝났대요. 다가오는 신축년에도요, 나 뭐 삼재 맞았어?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특별히 나쁜 건 없어요. 그냥 가정생활 잘 하시고요, 자식들 잘 챙기시고. 그런데 조금 외롭대요. 뭐가 외로운지 모르겠는데 내가 외롭다는 생각을 많이 가진대요. 그런데 그런 마음을 혼자 가지시지 마시고 그런 마음 툭툭 터시고 일어나셔서 현업에 충실하시고 아침, 점심, 저녁 식사하듯이 똑같은 생활 충실하게 하시고요. 그런 바른 마음가짐만 가지시고 계시면 특별히 뭐 나쁜 거는 없어요. 사실 그렇게 큰 금전의 재수는 보이지가 않아요. 그렇다고 뭐 막 이렇게 재산을 막 이렇게 까먹는다거나 이런 재물 손재는 또 보이지는 않으니까 고만고만하시게 아, 현 상태 유지만 하고 간다 생각하시고 그렇게 그냥 지나가시면 됩니다. 61 신축생이네요. 제가 처음에 소띠들은 마음이 참 여리고 착하다 그랬잖아요. 여기 엄마 아빠 신축생들은요, 사실 조금 고집이 있어요. 그래서 남의 말을 잘 듣지 않고 독불장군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성향이 조금 강해요. 앞에서는 그래 알았어 해놓고 아, 지가 뭔데? 이런 성향이 굉장히 강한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요, 그렇게 계속 하시면 자기한테 손해예요. 남의 말을 친구든 형제간이든 남의 말에 조금 귀 기울이시고요. 이해도 조금 할 줄 아시는 그런 배려심을 조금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73살 기축생 할머니 할아버지들은요, 다른 거 특별히 볼 거 없어요. 중요한 거 딱 한 가지예요. 건강이잖아요. 신축년에는요, 내가 콜록 기침만 한번 나오더라도 꼭 병원 가시고요. 혹시나 걸어가다가도요, 다른데 좋은 거 쳐다보지 마시고 앞에 돌 있나 없나 잘 보시고요. 절대로 넘어지시거나 머리 열 나시거나 이렇게 아야아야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 병원 잘 가시고 건강 챙기시고 아침, 점심, 저녁 삼시세끼 식사 잘 챙기셔야 돼요.
네, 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